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온도파이낸스, 수이코인 두 가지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아직 감기가 낫지 않아서 목소리가 좀 안 좋아요. 이 점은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두 가지 종목 저번 영상에서도 기다려라, 여기가 타점이 아니고 붙여주는 거 기다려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니 필수야, 너가 언제 그랬어? 나는 못 봤다. 이런 분들 제 영상을 잠깐 보시면 영 점 오 되돌림하고 추세 겹치죠? 자, 이런 자리 뭐예요? 넥라인이다. 넥라인에서 매수 범위 잡고 이탈 손절하자. 육이팔 되돌림에서 반등이 나왔다 확인이 되죠. 그러면 하나 위로 올려야 돼요. 어디? 영 점 오 되돌림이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 포인트가 되겠구나. 정확한 분석과 함께 기다렸던 타점이 이제서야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다리는 매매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제가 온도랑 수이를 가져온 이유는 우리가 여태까지 기다렸던 타점에서 매매를 했을 때 멘탈 관리가 훨씬 더 쉽다. 매매를 해도 후회가 남지 않는다. 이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온도파이낸스 수이코인 눌림목 타점 다시 한번 더 잡아드릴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어떻게 코인 시장을 이겨내야 되는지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제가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단기 종목은 시황 없이 바로 타점으로 넘어갑니다. 지금부터 딱 일 분만 집중하세요. 자, 먼저 수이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여기 제가 반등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타점 드리고 나서도 실제로 수익이 나왔어요. 한 번 더 눌리고 나서 이렇게 가는 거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눌렸다 가는 거에 대해서 가장 조심해야 되고 피해야 되는 게 뭐죠? 추세 이탈이죠. 그러면 이 추세 이탈이 나왔을 때만 피하면 된다. 즉 추세 이탈 손절을 걸고 매매를 하면 되겠구나. 여기에 한 가지 더 전체 상승 파동에 대한 저점과 고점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을 해봤을 때 영 점 오 되돌림에서 반등이 나왔고 삼팔이 되돌림에서 저항이 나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또한 박스권으로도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박스권 매물대 하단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공략이 들어가고 결국에는 이탈 손절로 매매를 마무리하는 게 맞겠구나. 자, 수이코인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사천사백오십 원에서 사천오백팔십 원 여기서 잡고 사천삼백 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오 퍼센트 손절이에요. 단기 타점 정리 끝났습니다. 자, 다음으로 온도파이낸스 넘어갈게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렇게 차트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죠. 어떻게 보면 다이아몬드 패턴으로도 확인할 수 있네요. 제가 다이아몬드 패턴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추세 전환을 알려주는 패턴이다. 앞전에 추세가 하락과 조정이었으니 지금 이제 추세가 뭐다? 상승으로 전환될 거다. 그런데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건 이러한 추세선에서 지켜주는 반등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 역시 마찬가지로 피보나치 되돌림을 전체 상승 파동에 대해서 연결을 해봤을 때 이미 육일팔에서 반등이 나왔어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공략해야 되는 타점은 어디냐? 영 점 오 되돌림이 우리의 공략 포인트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추세 이탈 손절을 걸면 되는데 손익비가 좋지 않아요. 자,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알려드려야겠죠. 온도파이낸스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천구백이십 원에서 천구백칠십 원 여기서 잡고 천팔백오십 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오 퍼센트 손절이에요. 기준만 지키면 돼요. 그게 뭐냐? 영 점 오 되돌림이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매수 범위에 대한 기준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잡고 손익비 좋게 매매 마무리하자. 어차피 추세도 깨지기 때문에 결국엔 여기가 지켜져야 되는 맥점이라는 거죠. 오늘 손절이 평소보다 범위가 조금 더 넓어요. 마이너스 오 퍼센트 범위입니다. 자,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오늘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평소보다 리스크가 존재해요. 그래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 확실한 지지 구간 저점 이탈 손절로 매매를 마무리하자, 이렇게 정리를 해드린 겁니다. 오늘 단기 종목 패스하실 분들 패스하셔도 좋아요. 왜? 씨피아이 있는데 무리하게 매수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제가 오늘 단기 종목을 준비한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제가 매수를 하지 말라고 해도 어차피 매수할 거잖아요. 이거 못 참잖아. 그죠? 여러분들께서 현명하게 매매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안전장치를 걸어드리는 거예요. 정말 매수하고 싶고 나 너무 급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 어제 교육방에서 단기 종목 다섯 개 나갔죠. 오늘 스트라이크 또 나갔어요. 수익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뭐 종목이 부족하다, 나는 심장이 안 뛰어, 이런 분들은 어제 종목 다섯 개 나가서 올킬했어요. 오늘도 정말 열심히 분석하고 이렇게 뉴스 브리핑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께서 직접 들어오셔서 판단해 보셔라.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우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차트 교육방 우리 구독자분들께 어떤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잠깐 보시면 십이월 한 달 동안 백칠십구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비중도 나와 있어요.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가장 많이 들어갔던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 결국에는 약수익으로 마무리를 했죠. 안전한 매매를 한 결과이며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소부 프로젝트, 이게 뭐냐? 소액으로 부자 되기, 이것까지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 뭐 십만 원, 이십만 원으로도 충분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어요. 소부 프로젝트를 시작한 이유는 별다른 게 없어요. 여러분들께서 시장 경험을 쌓으려면 내 돈으로 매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천만 원, 이천만 원 대출 받아가면서 매매를 할 수는 없잖아요. 반대로 천 원, 만 원 이걸로 매매를 해봐야 늘지가 않습니다. 내가 책임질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수익에 대한 동기부여까지 가져갈 수 있는 금액, 그게 얼마다? 십만 원, 이십만 원이다. 이걸로 여러분들 매매를 처음으로 시작을 하셔라. 그리고 선물 프로젝트까지 보이시죠? 여기서 제가 직접 만든 지표와 차트 교육까지 정말 열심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어차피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이에요. 수익 안 나오면 여러분들 나가시죠? 그거는 직접 보시고 판단하셔라. 그거는 삼 일이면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교육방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일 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코인왕 필수 구독을 확인하셨는지 확인을 한 뒤에 교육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양질의 정보와 수익만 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이 보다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